단도 십구 일차. 저번 주를 너무 재미있게 보내서 월요병이 왔다. 안 그래도 힘든 월요일인데 본업이 너무 바빴다 유유. 저번 주에는 게임할 시간도 없고 바쁘게 보내다 보니 현타가 와서 좋아하는 게임 러쉬를 했다. 이게 무슨 일인가. 선수 두 개 다 러쉬 성공. 다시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다. 선수를 다 팔고 팀갈 할 준비를 하였다. 현실에서 도박을 안 하니 게임에서 도박을 하네. 어쨌든 기분이 좋은 주말에는 계곡으로 여행도 다녀왔다. 후유증이 심했다. 엉덩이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이건 놀러간 게 아니고 병을 얻으러 간 것 같았다. 오늘은 대리운전을 나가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짧게 제작해야 할 것 같다. 일을 가려면 밥을 먹어야지. 어제 먹고 남은 부대찌개를 끓여서 밥을 슉 말고 허겁지겁 다 먹어 해치웠다. 배가 부르니 아무것도 하기 싫다. 하지만 놀러갔다 와서 돈이 없다. 빨리 영상 제작하고 대리 뛰러 가야겠다. 이번 주도 아자아자 화이팅! 참고로 내일은 월급날이다. 기대된다. 내가 어떤 선택을 할지?